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들 메랜 방송 제가 이제 아이템을 진짜 엄청난 아이템을 많이 만들었지 않았습니까? 아, 오십오 갑충에다가 삼십오 가운, 십삼 노목, 백십이 아이젠, 지금 십일 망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망토가 조금 아쉽긴 한데 더 이상 spec up 하는 거는 이제 망토랑 갑충을 조금 더 올린다라는 마인드로 하는 거밖에 없어요. 이 이상으로 만들려고 했으나 표도분들의 이제 좀 아대 경쟁이랑 주문서 경쟁이 너무 심해요. 하나하나 사기도 너무 힘들고요, 지금. 그런 상태가 되어버려서, 그래서 일단 당분간 어, 사냥을 좀 열심히 해볼까 합니다. 레벨 칠십 정도 되는 스피어맨 구합니다. 일 층짜리. 효주로님 하실래요? 일 층 화이트팽 사냥? 폭젠이라서 사냥은 나쁘지 않을 거예요. 어? 검거! 핵쟁이 검거 이 새끼야. 검거. 지존파 두목이. 자, 오늘 일비 표창 먹을 때까지 가겠습니다. 오늘 사냥 졸라 빨리 합니다, 여러분들. 사냥 오늘 많이 하겠다는 마인드거든요. 우리 여기 사냥 여기에서 일비 파밍 한 두 시간만 해보고 예티어 페페로 가볼까? 젠컷 가능한 형님들 싹 모셔서 경험치도 지릴 것 같은데? 사냥터 한번 바꿔봐. 큐주로야, 우리 예티 페페 파사하러 갈래? 큐주로 예페 못 잡아? 데미지가 좀 빡센가? 그렇다고 이 친구를 버릴 수가 없는데.
전 괜찮습니다.
주로야, 나 예티와 페페 가보고 싶은데 나한테 메소 받고 갈래? 너 잡기 힘들대. 달달하게 챙겨줄게.
삼 층 표도 사 층 파이터 표도가 폭쟁 가능합니다.
오는데 오래 걸렸는데 백만 원은 줘야지. 어떤데? 아, 감사합니다 형님. 그러는데? 아, 조, 좋아하는 것 같은데? 주로야, 나랑 사냥할래? 백만 원 받을래?
사냥하겠습니다.
오! 나랑 사냥할래? 백오십만 원 받을래? <laughs> 주로야, 만나서 반가웠다. 사냥터를 이제 바꿀 때가 됐다. 여기 너무 이제 음침해서 밝은 곳으로 가야겠다. 여기 갑충이 나와요. 여기도 템 목적이 엘비랑 똑같아요. 뇌전도 나오고, 아, 그리고 다양하게 좀 득템을 해. 저 황갑충 오십오 갑충. 망행 먹었어? 왜 나만 안 나와? 바로 삽니다 형님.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벌써 삼백 드셨네.
개꿀. 자, 무한일비 가능. <laughs> 사페 형님 망행 또 먹었어? 진짜로? 어, 씨발.
가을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형은 죽었구나.
아니, 망행 되신 거 맞아? 망행 어그로야? 누구야? 야, 불쟁이 뒤질래 새끼야? 아, 씨발, 왜 귓말로 어그로 끌어, 개 새끼 개가. 아, 저 도라이 새끼인가 진짜.
귀족인데.
저것도 어그로면 씨발 찾기 컨텐츠 가겠습니다. 날 죽인 죄. 나중에 이것도 교훈 삼아 앞으로 교환 걸 때는 사다리 매달고 한다. 예티 마공 개세네.
불쟁이 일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불쟁이 삼백 개 팬가입 고맙다.
미안해 형 고의 아니야 맘 아파진짜 미안.
어그로 끈 건 고의지 임마. 삼백 개 팬가입 봐준다. 보석금은 인정이지. 또 죽여줄 사람 있냐? <laughs> 오 퍼센트에 별풍선 삼백 개면 달달한데? 아, 템 안 나오나? 이것도 몇십만원 한다는데요? 인트 높은 거 먹어가지고 인트 오짜리 먹어서 인트 오에 럭일. 아, 득템이야. 오늘 저거 칸 다 채우고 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어? 득템이다. 아씨, 또 갑옷 나왔어. 아, 나는 뭐 비싼 게 안 나오냐? 어, 일단은 마법사 옷 하나랑 여자 도적 옷 하나 요렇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그니까 요런 거 나올 확률이랑 환갑충 나올 확률이랑 똑같지 않나? 나는 비슷하다고 알고 있거든? 그니까 운이 없어가지고 지금. 오! 득템이다! 또 옷이에요. 띠벌. 이번에는 사십 제 신발, 아, 바지, 엠피 십부터. 어이가 없네.
자세교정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Δαρινερίγο δοκβαρό αμζεϊκές εκεια.
어, 오늘 네 시간 이상 사냥, 사냥했는데 슬슬 좀 아이템 좀 건드려 가봅시다, 여러분. 네 시간이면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 역시 나는 자기 맞아. 가자, 고향으로. 청갑 두 개를 가는 길에 샀습니다. 갑니다. 제발 가자! 오, 씨발, 왔다리! 두 번째 청갑충. 왔다리! 올게 왔구나!
자, 일단은 여러분들 육십 퍼센트를 먼저 발라보겠습니다.
도빈 감사합니다.
첫 번째 하나, 나이스! 반대쪽 거 재물 갑니다. 반대쪽 거, 오! 둘 다 육십 성공! 한 번 더 육십 퍼센트 갑니다. 때리고요. 바로 재물 맞춰서 사십이짜리 육십 퍼센트 한 장 성공합니다. 어씨. 옆에 거 일단 육십 퍼센트 마무리할게요. 육십 퍼센트 한 장 갑니다. 육십 퍼센트 한 장 갑니다. 아씨. 이러면은 오십오 갑충을 못 넘겨요. 판매용으로 육십 퍼센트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에 발렸으면 십 퍼센트 두 장을 할라 했는데, 하, 오십오 넘기기 힘드네. 아씨. 육십 퍼센트 하나 바르고요. 사십팔 갑충도 가격 좀 나가거든요. 갑니다. 그렇죠. 일단은 사십팔 갑충 나왔고요. 나쁘지 않네요. 제가 여기까지 올라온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선착순 느경삼 꼭대기 선착순 판매 달려! 네, 수고하세요, 손님. 네, 수고하세요. 렁육 사십팔 판매 완료. 자, 일단 뭐 방금 띄운 청갑충은 다 팔렸고요. 아, 조금 평균 얘기했네요. 자, 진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안녕.